사랑하는 우리 중년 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무릎이나 허리, 어깨 등 쑤시고 시큰거리는 관절 통증 때문에 고통받고 계시지는 않나요? 젊을 때는 몰랐던 뼈마디의 시큰거림, 계단을 오르내릴 때 느껴지는 찌릿함, 밤에 잠을 설치게 하는 통증은 우리 중년의 활기찬 삶을 방해하는 가장 큰 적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염이라고 하면 수술을 가장 먼저 떠올리시며 부담과 두려움을 느끼실 텐데요. 최근 수술 없이 통증을 효과적으로 잡는 고주파 신경치료법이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게 정말 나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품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이 고주파 신경치료법이 무엇이며 우리 중년의 관절 통증에 어떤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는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우리 중년의 관절 통증, 왜 피할 수 없는 숙명처럼 느껴질까? 우리 중년 세대는 한평생 가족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삶을 위해 부지런히 움직여왔습니다. 직장에서의 과도한 업무, 가사노동, 자녀 양육 등 쉼없이 달려온 세월만큼 우리 몸의 관절들은 혹사당해왔죠. 젊을 때는 뼈마디가 쑤셔도 금방 회복되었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어깨, 허리, 무릎, 손가락 등 관절 통증이 점점 더 만성적으로 자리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노화 현상인 퇴행성 관절염 때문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고 염증이 생겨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마치 자동차 타이어가 오래되면 닳아 없어지듯 우리 몸의 연골도 오랜 사용과 충격으로 서서히 마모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 통증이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등산이나 여행은커녕 일상적인 걷기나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어지고 심지어 밤에는 통증 때문에 잠을 설쳐 만성피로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관절 통증에 대해 결국은 수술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계십니다. 수술에 대한 두려움, 긴 회복 기간, 그리고 경제적인 부담 등으로 인해 통증을 참고 견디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하지만 통증을 방치하면 삶의 질이 저하될 뿐만 아니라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중년의 관절 통증은 단순한 신체적 불편함을 넘어 정신적, 사회적 활력까지 앗아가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과연 수술 외에 다른 대안은 없을까요? 이 부. 고주파 신경치료법, 수술 없이 통증 잡는 원리는 무엇인가? 고주파 신경치료법이라는 이름이 다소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이는 관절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을 선택적으로 차단하여 통증을 줄이는 비수술적 치료 방법입니다. 마치 전기 스위치를 꺼서 불을 끄듯이 통증 신호를 전달하는 신경의 기능을 일시적으로 또는 영구적으로 차단하여 통증을 느끼지 못하게 하는 원리입니다. 기존의 통증 치료는 소염진통제 복용, 물리치료, 주사치료 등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염증을 줄이고 일시적으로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인 신경을 직접 제어하지는 못합니다. 또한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경우 반복적인 사용이 연골 손상 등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고주파 신경치료는 특수한 바늘을 삽입하여 통증을 느끼는 신경 주변에 고주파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 고주파 에너지는 신경 조직을 응고시키거나 변성시켜 신경이 통증 신호를 뇌로 전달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쉽게 말해 통증이 발생하는 부위는 그대로이지만 통증 신호가 뇌에 전달되지 못하도록 길을 막아버리는 것이죠. 이 시술은 수술이 아니므로 절개가 필요 없고 국소 마취하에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없이 통증을 잡는다는 말이 바로 이런 이유에서 나옵니다. 이 치료법은 특히 만성적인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지만 수술에 대한 부담이 크거나 다른 비수술적 치료의 효과를 보지 못한 중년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부 고주파 신경치료법, 어떤 관절 통증에 효과적일까? 고주파 신경치료법은 모든 관절 통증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 부위의 만성 통증에 특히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중년이 흔히 겪는 통증 부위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적용 부위는 바로 무릎 관절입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으로 인해 무릎 앞쪽이나 안쪽에 만성적인 통증을 느끼는 경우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연골 손상이 심하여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수술에 대한 부담이 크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도 고주파 신경치료를 통해 통증을 조절하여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허리 통증, 특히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으로 인해 허리 주변이나 다리로 뻗치는 신경성 통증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척추 주변의 작은 관절이나 신경근에서 발생하는 통증에 고주파 치료를 적용하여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지만 수술을 원치 않는 환자들에게 좋은 대안이 됩니다. 또한 어깨 관절 통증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오십견이나 회전근개 손상 등으로 어깨 움직임 시 통증이 심한 경우 어깨 주변의 통증 신경을 차단하여 통증을 완화하고 재활 치료 효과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목 관절 통증, 골반 관절 통증 등 다양한 부위의 만성적인 관절 및 신경성 통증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치료법이 염증 자체를 없애거나 손상된 연골을 재생시키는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통증을 제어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재활 운동을 병행하여 관절 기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치료법입니다. 따라서 시술 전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여 본인의 통증 원인과 정도에 맞는 적절한 치료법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사 부 고주파 신경치료의 장점과 한계, 현명한 선택을 위한 균형 잡힌 시각.
수술 없이 통증을 잡는다는 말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어떤 치료법이든 장점과 한계를 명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주파 신경치료의 장점과 한계를 균형 잡힌 시각으로 살펴보고 현명한 선택을 위한 정보를 얻어봅시다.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비수술적 치료로 부담이 적습니다. 절개나 전신 마취가 필요 없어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환자나 고령 환자, 만성질환으로 수술이 어려운 환자에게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회복이 빠르고 일상생활 복귀가 용이합니다. 시술 시간이 비교적 짧고 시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여 입원 기간이 거의 없거나 매우 짧습니다. 셋째, 통증 완화 효과가 비교적 빠르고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통증 유발 신경을 직접 차단하기 때문에 통증 완화 효과를 빠르게 느낄 수 있으며 효과가 수개월에서 일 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선택적인 신경 차단으로 부작용 위험이 적습니다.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만 선택적으로 차단하므로 다른 신경 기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 부작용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다섯째, 다른 치료법과 병행이 가능합니다. 물리치료, 운동치료 등 다른 비수술적 치료와 병행하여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한계 또한 존재합니다. 첫째, 통증 완화가 모든 환자에게 영구적이지는 않습니다. 통증의 원인이나 개인의 상태에 따라 효과 지속기간이 다를 수 있으며 일부 환자에게는 효과가 미미하거나 재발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통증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치료는 아닙니다. 손상된 연골을 재생시키거나 관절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치료가 아니므로 관절의 퇴행성 변화 자체를 멈추지는 못합니다. 셋째, 모든 관절 통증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통증의 원인이 신경 손상과 관련이 깊은 경우에 효과적이며 심한 염증이나 구조적 변형이 주된 원인인 경우에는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시술 후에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통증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꾸준한 관절 강화 운동과 생활 습관 개선을 병행해야 효과를 오래 유지하고 관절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과 한계를 모두 고려하여 자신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치료법인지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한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부 고주파 신경치료, 시술 전후 중년이 준비해야 할 것들. 고주파 신경치료법을 고려하고 있다면 성공적인 시술과 효과적인 통증 관리를 위해 시술 전후로 중년이 준비하고 실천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시술 전 준비. 첫째, 반드시 통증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야 합니다. 나의 통증 원인과 정도, 그리고 다른 기저질환 등을 의사에게 정확히 알리고 고주파 신경치료가 나에게 가장 적합한 치료법인지, 기대할 수 있는 효과와 발생 가능한 부작용은 무엇인지 상세히 질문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여러 병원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정확한 진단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엑스레이, 엠알아이, 신경전도 검사 등 다양한 검사를 통해 통증 유발 부위와 신경 손상 정도를 정확히 파악해야 효과적인 시술이 가능합니다. 셋째, 복용 중인 약물을 의사에게 알려야 합니다. 특히 혈액응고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 아스피린, 항응고제 등을 복용 중이라면 시술 전 일정 기간 복용을 중단해야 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에게 알려야 합니다. 넷째, 시술 과정과 회복 과정에 대해 충분히 이해해야 합니다. 시술 방법, 예상 시술 시간, 시술 후 주의사항, 발생 가능한 통증 등에 대해 미리 숙지하면 불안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술 후 관리. 첫째, 시술 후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시술 부위의 소독, 냉찜질, 무리한 활동 자제 등 의사가 지시하는 사항을 잘 따르는 것이 빠른 회복과 합병증 예방에 중요합니다. 둘째, 꾸준한 재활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고주파 신경치료는 통증을 줄여주어 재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통증이 줄어든 틈을 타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이는 운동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는 통증 재발을 막고 관절 기능을 회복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셋째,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적정 체중 유지, 균형 잡힌 식단, 금연 및 절주 등은 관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넷째, 주기적인 경과 관찰과 추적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통증 완화 효과가 지속되는지, 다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는지 등을 확인하기 위해 의사와 약속된 날짜에 꾸준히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이러한 준비와 관리가 뒷받침된다면 고주파 신경치료는 우리 중년의 관절 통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활기찬 삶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육 부 관절 건강, 수술 없이 삶의 질을 높이는 새로운 길. 고주파 신경치료법이 중년의 관절 통증에 대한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른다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는 단순히 특정 치료법의 인기를 넘어 수술에 대한 부담 없이도 통증을 관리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대안들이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무조건적인 수술을 두려워하며 통증을 참아낼 필요가 없습니다. 의학 기술의 발전 덕분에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충분히 통증을 조절하고 관절 기능을 개선하며 다시금 활기찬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정부와 의료계는 이러한 비수술적 통증 치료법에 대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알리고 접근성을 높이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치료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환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우리 중년 세대는 남은 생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보내야 할 중요한 시기입니다.
관절 통증 때문에 좋아하는 활동을 포기하거나 고통 속에서 삶의 활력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고주파 신경치료법과 같은 새로운 대안들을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나에게 맞는 최적의 치료법을 찾아야 합니다. 통증 없는 삶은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우리의 관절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곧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투자입니다. 수술에 대한 부담감 없이도 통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다시금 자유롭게 움직이며 삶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그날을 위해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우리의 관절 건강을 돌봅시다. 통증 없는 세상에서 우리는 더욱 빛나는 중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